네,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sprite를 만들고 그 위에 다른 sprite를 child로 추가시키는 방법과 또 부모 노드를 이용해서 자식 노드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라벨에 관해서도 일정 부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할 작업은 부모 sprite를 만들어서 sprite를 아이폰 화면 정중앙에 놓고 자식 sprite를 만들어서 이 부모 sprite에 이렇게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치가 여기, 또 가운데, 여기 이렇게 위치시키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코드를 보죠. 일단 부모 sprite를 먼저 만들어야겠죠. Parent, 일단 resource는 제가 미리 다 추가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parent의 포지션을 240, 160 정중앙에 놓고 self layer에 parent를 추가시킵니다. 그럼 부모는 일단 정중앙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번엔 자식 sprite를 만들겠습니다. Child를 만드시고 이때 child의 포지션을 정할 때 지금 먼저 할 작업은 <clears throat> 이 작업이거든요. Child를 이 부모의 여기, child의 중앙이 여기 오도록 하기 위한 작업을 할 겁니다. 부모의 여기면 부모 입장에서는 좌표가, local 좌표가 00이 되겠죠. 그래서 child의 좌표를 0, 0으로 설정을 하면, 그리고 이 sprite 위에 child가 놓여야 되니까 여기도 여기랑 똑같이 셀프라고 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 child의 부모가 얘가 될 거니까 여기 위에다 추가시켜야 되겠죠. Parent 위에다가 parent add child. 자, 이렇게 추가가 됐죠. 그리고 이번엔 child를 가운데로 옮겨 보겠습니다. 그럼 포지션 정보만 바꾸면 되는데 가운데이기 때문에 부모의 이 너비를 알아야 되겠죠. 높이와 너비 나누기 반이 여기고 높이 나누기 반이 여기니까 그 좌표는 여기 중앙이 되겠죠. 부모의 중앙 좌표는 일단 사이즈 변수, 부모의 사이즈 변수를 만드시고, 부모의 사이즈는 어떻게 얻어오냐면 이 sprite에는 content size라는 게 있어요. Content size. 이건 그 sprite의 사각 영역의 너비와 높이를 얻어오는 멤버 변수입니다. 자, 이렇게 얻어오시고 child의 포지션, 부모 사이즈의 너비 나누기 2.0, 그쵸? 또 부모 사이즈의 높이 나누기 2.0. 자, 이렇게 해주면 child의 위치가 부모 가운데로 가게 되겠죠. 그쵸? 자, 마지막으로 이 child를 여기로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역시 child의 포지션만 바꿔주면 되겠죠. 자, 어떻게 바꿔주면 될까요? 이 child의 위치, 이 정중앙 여기가 이 부모의 오른쪽 위로 오면 되니까 너비만큼 높이만큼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부모 너비만큼 가로는, 그리고 세로는 부모 높이만큼 이렇게 이동해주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겠죠. 이번엔 메뉴 아이템을 이용해서 저 sprite를 한번 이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버튼에 따라서 부모의 child를 추가시키고 그리고 또 그 child를 떼내는 작업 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대강 이런 작업입니다. 메뉴를 일단 3개를 설치를 이렇게 가운데 하시고, 그리고 1번을 눌렀을 경우 이 부모가 위치가 이 위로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2번을 눌렀을 경우는 자식이 이 부모 위에 가운데 딱 놓이게 되고요. 3번을 눌렀을 경우 자식이 부모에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메모리에서 해제가 되는 거죠. 자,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잠깐 바뀌었죠? 제가 소스 코드를 이렇게 미리 쳐놨습니다. 이거를 지금 직접 그냥 화면에서 치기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소스 코드를 이렇게 쳐놨고 하나하나 설명해 가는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위에 있는 거, 이거는 지금 메뉴 아이템을 만드는 거죠. 세 개의 객체를 만들었고요. 그 버튼 3개를 만드는 거죠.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같은 이렇게 method를 호출하게 되고, 그 다음 밑에 보시면 버튼 1번에 태그 1번 붙였고 2번엔 2번, 3번엔 태그 3번 이렇게 꼬리표를 붙였죠. 그리고 메뉴를 만들 때 아이템 1, 아이템 2, 아이템 3 이렇게 버튼 3개를 추가시켰고 끝에 꼭 이렇게 nil을 넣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만든 메뉴를 이렇게 수직으로 정렬을 했습니다. 메뉴 수직 정렬하고 그 후에 self Hello World layer 거기다가 메뉴를 추가시켰습니다. child로. 그리고 이 parent sprite를 여기 놓기 위해 일단 parent sprite를 이렇게 만들게 되죠. 파일 이름 지정하고 만들고 위치 잡고, 그리고 얘도 역시 이 밑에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이 button pushed method 안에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태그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든 parent sprite를 Hello World layer 위에 child로 추가시켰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button pushed가 있는데 이건 이 위에 메뉴 아이템 3개가 눌릴 때 어떤 게 눌려도 저 method가 불리게 되죠. 일단 sender로 이렇게 보내진 것이 메뉴 아이템이 확실하기 때문에 메뉴 아이템이 눌리면 이게 호출이 되는 거니까 이 sender를 메뉴 아이템으로 이렇게 캐스팅 시켜서 포인터로 받습니다. 일단 아이템은 메뉴 아이템이고요. 근데 이거는 parent size라고 이 위에서 만든 이 sprite, 이 parent sprite의 사이즈를 미리 여기다 기억시켜 놓을 겁니다. 일단 parent sprite는 어떻게 얻냐면 이 셀프가 뭐냐면 Hello World layer잖아요. 이 Hello World layer의 child니까 child를 얻는 방법 중에 get child by tag가 있어요. 태그 번호를 줘서 child를 얻는 방법인데 이렇게 아까 이 parent sprite의 태그를 10번으로 줬으니까 get child by tag 10 하면은 여기 얻어지는 sprite는 아까 여기서 생성했던 요 sprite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놈의 parent size는 content size라는 멤버 변수를 통해서 이렇게 얻게 되고, 그러면 가로 사이즈랑 세로 사이즈가 여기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if문이 지금 3개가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첫 번째 건 이 아이템이 아까 이 sender로 전해진 그 메뉴 아이템 객체였죠. 그 아이템의 태그를 여기서 1번으로 붙였고, 1번 아이템은, 그리고 2번 아이템은 2번, 3번은 3번으로 붙였죠. 이렇게 구별해서 1번이 눌렸을 때, 그리고 2번이 눌렸을 때, 3번이 눌렸을 때 이렇게 실행 구간이 이렇게 다르게끔 설정해 주었습니다. 1번이 눌리면 부모가 위로 이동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부모 포지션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리고 2번을 누르면 자식이 부모 위에 이렇게 add child 돼서 덮게 되겠고, 그리고 3번을 누르면 이 덮었던 자식이 메모리에서 이렇게 해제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겠죠. 자, 1번 볼게요. 1번 버튼 눌렸을 때 parent, 아까 위에서 만든 이 sprite, 걔 포지션이 위치가 80, 280으로 바뀌게 돼요. 원래는 80, 80이었죠. X는 똑같지만 Y가 200이 올라가 버리니까 이 sprite 결과적으로 위로 올라가서 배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 2번을 누르면 child가 parent sprite 위에 추가돼야 되니까 child를 일단 생성을 합니다. 생성을 하고 포지션을 parent의 그 가운데로 잡아줄 거니까, 이렇게 잡아줄 거니까 아까 했었죠. parent의 가운데 좌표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서 얻은 parent 사이즈의 반, 가로 반, 세로 반 그 위치에 잡아주고, 그리고 child도 역시 나중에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태그를 11로 붙여줍니다. 이 대부분 원래 이 태그는 이렇게 숫자로 쓰지 않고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해서 define에서 선언해 줘서 합니다. 지금 일단 간단한 거니까 숫자로 이렇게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parent sprite 위에 child를 추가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모습이 되고요.
그리고 3번 버튼을 눌렀을 때 일단 child를 얻어내요. get child by tag로 child가 아까 태그가 11이었죠? 얻고, 그리고 parent sprite에서 child sprite를 없애는 방법이 remove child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remove child에 좀 아까 얻은 그 child sprite 객체를 넣어주고 cleanup yes 하면 이 child에 붙어있는 어떤 액션이라든가 어떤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 모두 깨끗이 지워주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yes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또 하나는 그냥 바로 태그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우는 방법도 있어요. 위에 같은 방법은 child를 얻어서 하는 방법이고, 여기는 바로 태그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우게 되는 방법입니다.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냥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실행된 형태죠. 지금 parent sprite만 이렇게 올라간 형태. 자, 버튼 1번을 누르면 이 소스 코드를 거쳐서 여기가 실행되고 나머지 부분 실행 안 되면서 나가겠죠. 포지션, parent의 포지션만 바뀝니다. 그렇죠? 2번을 누르게 되면 child를 생성하고 그 child의 포지션을 부모 노드의 중간으로 잡아주고 child 태그 붙이고 추가시키고, 그리고 3번을 누르게 되면 child를 얻어서 그 child를 parent에서 이렇게 삭제하게 되죠. 그렇죠? 2번은 추가, 3번은 삭제. 지금 이것처럼 부모와 child 간의 이런 관계만 있는 게 아니라 부모에서 부모의 위에 이렇게 child를 얹을 수 있고, 또 그 child 위에 또 child를 얹을 수 있고, 또 그 위에 child를 또 얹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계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부모 노드가 되면 그 위에 이렇게 child가 얹어질 수 있고, 또 그 위에 child, 또 그 위에 child가 이렇게 얹어지게 되는 겁니다.
얘의 부모는 여기 주황색이 되겠고, 주황색의 부모는 노란색, 노란색 부모는 이 연두색이 되겠죠. 그래서 이 중에서 이 파란색이 움직이면 파란색만 이렇게 움직이겠지만, 주황색이 움직이면 주황색과 파란색이 이렇게 같이 움직이고, 노란색이 움직이면 노랑에 달려있는 연속된 child 얘네들이 같이 움직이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두가 움직이면 이렇게 전부 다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겠죠. 나중에 자신이 이제 이 노드에 액션을 줄 때 어떤 노드에 액션을 줘야 원하는 애니메이션이 나오는지를 잘 생각하셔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Sprite 관계에 대해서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일단 나중에 액션이나 애니메이션을 배울 때 더 깊이 들어갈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라벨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할게요. 라벨이란 건 sprite처럼, 그러니까 글씨를 써서 sprite처럼 화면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 0.99.4까지는 CC 라벨이라는 걸 썼어요. 클래스를. 일단 거기까지 가지고 계신 분은 계속 이걸 쓰셔야 되고요. 0.99.5로 오면서 CC 라벨 TTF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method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쓸 때마다 항상 어디다 적어 두시고 그렇게 보셔야지 아마 편할 거예요. 이게 지금은 기억이 나겠지만 나중 되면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일단 여기에 자기가 원하는 글자를 씁니다. 그리고 여기는 폰트 이름을 쓰는 겁니다. 정해진 폰트 이름들이 있습니다. 여기 폰트 사이즈겠죠. 이 라벨도 역시 노드니까 서로 추가시키고 추가시키고 이런 관계가 가능합니다. Sprite처럼. 일단 포지션을 잡아줄게요. 포지션을 가운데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self Hello World layer 거기다 add child로 지금 만든 라벨을 이렇게 추가시켜줍니다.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되죠.
일단 라벨에 보면 컬러 속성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요. 이건 컬러 속성을 설정하는 매크로예요. Cocos2d에서 제공하는 매크로. 여기 R, G, B, red, green, blue죠. 빨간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투명도도 줄 수 있어요. 여기선 지금 별로 표시가 안 나지만 조금 더 그럼 숫자가 적을수록 안 보이는 겁니다. 너무 안 보이네요. 테스트. 위와 같은 경우는 지금 짧은 글이지만 만약에 이게 길게 된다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길게 된다면 이렇게 자동 개행이 되지 않아요. 아, 지금 안 보이네. 일단 투명도를 이렇게 빼겠습니다. 이렇게 자동 개행이 되지 않고 이렇게 그냥 가운데 정렬로 돼서 이렇게 쭉 나열만 되죠. 그래서 개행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개행 문자를 넣어도 이렇게 제대로 작동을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행시켜서 여러 줄을 쓰고 싶은 경우엔 다른 식으로 라벨을 작성해 주세요. 좀 전에 했던 건 이거죠. 문자열 쓰고 폰트 이름 그리고 사이즈를 썼는데 이 위에 있는 좀 인수가 많은 이거를 써주시면 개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주고요. 여기다 사이즈를 써줍니다. 이건 사이즈를 만드는 매크로죠. 이 글자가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사각 영역을 여기다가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한 300, 300 정도로 해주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텍스트가 가운데 정렬을 할 건지 왼쪽 정렬, 오른쪽 정렬을 할 건지를 정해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 왼쪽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폰트 이름 쓰시고 사이즈 쓰고 기본 포지션 Hello World layer 위에 라벨을 child로 해서 추가시키시고 실행 하시면 이렇게 개행이 된 모습이 이렇게 나오죠. 오늘 배운 노드에 노드를 추가시키는 방법이라든가 add child 같은 거요. 여기서 노드란 sprite, 라벨, 메뉴 아이템, layer 등등 이런 것들이 다 모두 노드죠. 이런 것들은 서로 간에 다 add child로 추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노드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노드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child를 또 제거하는 방법을 배웠죠. 여기 parent라는 노드가 child 이 객체의 노드를 지우는 거죠. child 객체를 이렇게 해제시키고, 그리고 노드에서 child를 태그를 이용해서 이렇게 얻는 방법도 배웠죠. get child by tag, 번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얻게 되고, 이런 것들은 나중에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수업 끝나고 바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나중에 편하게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